네, 말씀 보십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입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십팔 절입니다. 출애굽기 십팔 장 이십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제가 봉독합니다. 뭇 백성이 우레와 번개와 나팔 소리와 산의 연기를 본지라. 그들이 볼 때에 떨며 멀리 서서 모세에게 이르되 당신이 우리에게 말씀하소서 우리가 들으리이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지 말게 하소서 우리가 죽을까 하나이다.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임하심은 너희를 시험하고 너희로 경외하여 범죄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니라. 백성은 멀리 서 있고 모세는 하나님이 계신 흑암으로 가까이 가니라. 아멘. 네, 여호와 하나님께서 시내산에 강림을 하십니다. 그리고 백성들에게 그 모습을 보여주시죠. 우레와 번개와 구름과 연기, 산 꼭대기에 이러한 것들이 같이 한 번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산이 진동한다고 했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백성들에게 뭐 하셨습니까? 나는 너희를 독수리 날개로 업어서 이곳으로 인도한 여호와다. 그리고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내게 대하여 내 소유가 되고 내게 대해, 나에 대해 거룩한 제사장이 되고 또 거룩한 백성이 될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그 말씀 뭔 말이에요? 너 내 백성 되겠느냐? 너 내 소유 되겠느냐? 너 나에 대해 제사장이 되겠느냐? 라고 말씀을 하신 것이죠. 모세에게 가서 전해라. 너희들 그렇게 할 것인가? 너희들 나에 대해서 제사장이 되고 내 소유가 되고 내 거룩한 백성이 될 것인가? 백성들에게 한번 물어봐라 해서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백성들이 일제히 그렇게 하겠습니다 라고 하나님께 응답을 하죠. 그리고 다시 모세가 또 산에 올라가서 하나님, 백성들이 그렇게 한답니다. 백성들이 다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민, 소유의 백성, 거룩한 백성, 제사장의 나라가 되겠다고 합니다. 그래? 알았어. 그러면 내려가서 삼 일을 기다리라. 삼 일을 기다리면서 옷을 빨고 성결케 하고 삼 일을 기다리라. 그럼 내가 너에게 말하겠다 라고 하십니다. 그래서 다시 모세가 또 내려와서 백성들에게 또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산에 갔다 왔으니까 겁나 힘들겠죠. 산에 가서 여호와의 음성을 들었더니 여호와께서 삼 일간을 기다리면서 옷을 빨고 성결하게 있으라. 그리고 삼 일째 여호와께서 임하셔서 말씀하시겠다라고 하십니다.
그래서 십구 장에서 하나님께서 이제 백성들에게 음성으로 들려주시기 시작합니다. 그 들려주신 음성이 뭐냐면 바로 십계명의 말씀이었죠. 이십 장에 나오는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말씀, 십계명의 말씀을 백성들이 여호와 하나님의 음성으로 직접 듣게 됩니다. 물론 우레소리, 번개소리 듣고 있지만 여호와 하나님의 음성을 직접 듣는 경우는 이번이 처음이겠죠. 그리고 앞으로도 없을 것입니다. 이 음성을 들었습니다. 하나님이 이 모든 말씀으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면서 십계명 일 번부터 열 번까지, 열 번째까지 쭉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백성들이 어떻게 했을까요? 물론 아멘 했겠죠. 우리 그렇게 하겠습니다. 우리 그렇게 지키겠습니다. 라고 응답했겠죠. 그런데 모세를 찾아오죠. 십구 절 말씀. 모세에게 이르되 당신이 우리에게 말씀하소서 우리가 들으리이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지 말게 하소서 우리가 죽을까 하나이다. 라고 백성들이 모세에게 와서 말을 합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듣기 싫었을까요? 아니면 무서웠을까요? 무서웠죠. 두려웠어요. 죽을 것 같았어요. 말씀해 보니까 십구 절 끝에 보니까 우리가 죽을까 하나이다. 우리가 죽을 것 같습니다. 죽을 것 같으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지 말게 해주세요. 모세여, 당신이 듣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세요. 우리에게 전해 주세요. 라고 지금 백성들이 간청을 하고 있습니다. 백성들이 죽을 것 같이 두려웠다면 모세는 두렵지 않았을까요? 모세는 두려운 마음이 없었을까요? 모세라고 여호와의 음성을 듣고 여호와 하나님과 대화하는 것이 두렵지 않았을까요? 모세와 백성들이 다른 것이 있었을까요? 다른 게 없어요. 모세도 백성들이 두려워하는 만큼 두려웠을 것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아, 이제 저는 목사죠. 그래서 설교라는 걸 합니다. 여러분은 성도님으로 그냥 듣고 있어요. 왜 여러분은 듣고 있죠? 왜 저는 전하고 있죠? 저보다 잘났고 똑똑하고 말도 잘하고 지혜도 있고 지식도 있고 모든 게 저보다 다 풍성하실 텐데 왜 저 같은 자에게 설교라는 걸 듣고 있죠? 못나서요? 아니죠. 제가 잘나서요? 그것도 아니에요. 왜 그래요? 백성들이 그렇게 해버렸어요. 우리가 너무 두려워서 당신이 하나님께 대신 음성을 듣고 우리에게 전해주세요라고 지금 말을 하는 겁니다. 여호와의 음성을 듣고 그 말씀을 전한다는 것은 어, 우리가 말하는 설교의 기술이 아닙니다. 스피치 능력이 좋으면 설교를 잘한다고 하죠. 설교를 잘한다는 것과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다는 것은 다른 영역입니다. 설교를 잘한다는 것은, 스피치를 잘한다는 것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게 하고 감동을 줄 수 있고 뭐 위로도 해줄 수 있고 그럴 수 있겠지만, 설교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다는 것은 또 다른 문제이기 때문에 전혀 다른 영역의 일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설교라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다는 것은 두렵고 떨리고 죽을 것 같은 일인 것입니다. 여러분은 아, 그냥 열심히 연구해서 공부해서 그냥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전해주면 되겠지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실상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다는 것은 목숨을 걸고 하는, 목숨을 내놓고 하는 일인 것이죠. 마태복음 십삼 장에서 씨 뿌리는 비유의 말씀이 있습니다. 말씀 보시면 십삼 장 이십사 절부터 말씀 보시면, 예수께서 그들 앞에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좋은 씨를 제 밭에 뿌린 사람과 같으니 사람들이 잘 때에 그 원수가 와서 곡식 가운데 가라지를 덧뿌리고 갔더니 싹이 나고 결실할 때에 가라지도 보이거늘 집주인의 종들이 와서 말하되 주여 밭에 좋은 씨를 뿌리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런데 가라지가 어디서 생겼나이까? 주인이 이르되 원수가 이렇게 하였구나. 종들이 말하되 그러면 우리가 이것을 가서 뽑기를 원하시나이까? 아멘. 이렇게 말씀, 비유를 말씀하시죠. 밭에 씨를 뿌립니다. 밭에 씨를 뿌리는데 주인은 어떤 씨를 뿌린다고 그랬죠? 주인은 좋은 씨를 뿌립니다. 원수는요, 가라지를 더 뿌립니다. 가라지를, 그러니까 주인이 뿌려놓은 좋은 씨를 뿌려놓은 그 밭에 원수는 가라지를 더 뿌립니다. 더 뿌립니다. 우리가 알고 있듯이 씨 뿌린다는 것은 바로 말씀을 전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밭입니다. 물론 저도 제 마음도 밭입니다. 여러분의 마음도 밭입니다. 여러분의 밭에 좋은 씨가 뿌려져야 될까요? 가라지가 뿌려져야 될까요? 당연히 좋은 씨가 뿌려져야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뿌려지느냐? 설교라는 이 말을 통해서 여러분의 귀에 들리고, 이 귀에 들리는 이 설교가 아, 하나님의 말씀으로 마음에 이렇게 뿌려지는 것이죠. 이것을 그러니까 말씀을 전한다는 것이 바로 설교라는 형태로 하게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설교자라는, 설교자라고 하는 사람들은 주인을 대신해서 주인의 밭에 씨를 뿌리는 일을 하는 것입니다. 이해가 되시죠? 지금 저는 무슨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의 주님의 밭에, 여러분이 주님의 밭입니다. 여러분은 주님의 것이고 주님의 밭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주님이 직접 말씀하면 참 좋겠지만 그런 존재적 상태까지 되기 전까지는 설교자에게 청지기처럼 맡겨졌습니다. 그래서 주인의 밭에 씨를 뿌리는 일을 제가 하는 것이죠. 설교자가 하는 겁니다.
주인을 대신해서 씨를 뿌리는 자는 좋은 씨를 뿌려야 될까요? 가라지를 뿌려야 될까요? 그래요. 좋은 씨를 뿌려야 돼요. 왜냐하면 주인의 일이기 때문에. 그렇죠. 주인의 일이고 주인의 밭에 씨를 뿌리는 일이기 때문에 그 일을 맡은 설교자, 그 일을 맡은 청지기, 그 일을 맡은 목사들은 좋은 씨를 뿌려야 돼요. 당연히 좋은 씨. 그러면 그 좋은 씨는 누가 줄까요? 제가 열심히 공부해서 노력해서 하면 좋은 씨가 될 수 있을까요? 이게 문제입니다. 좋은 씨는 누가 줄까요? 주인이 주는 거예요. 씨는 누가 줘요? 주인으로 받는 거예요. 주인으로부터 받는 거예요. 그냥 제가 열심히 연구하고 많은 설교자들의 책들을 보고 이래서 가지고 전해주는 것도 잘한 것일 수도 있겠지만 실질적으로는 좋은 씨는 주인으로부터 받아야 됩니다. 주인이 자기 밭에 씨, 씨를 뿌릴 종들에게 가라지를 줄까요? 아니겠죠. 주인이 일을 맡기는데, 자, 자, 제가 우리 그럼 집을 한번 생각, 상상을 해볼까요? 우리가 이제 집을 짓게 됐어요. 집을 짓는데 제가 돈을 주면서 집을 짓는데, 어, 요즘에 집이 얼마나 되는지 모르겠네요. 예를 들어서 어, 집을 어, 천만 원 주고 짓는다고 생각해봐요. 그런데 천만 원 주고 지어야 될 집을 오백만 원만 주면서 좋은 집 지어주세요 하면 주인이 나쁜 거예요? 짓는 사람이 잘못할까요? 주인이 나쁜 거예요. 천만 원짜리, 천만 원짜리 집을 짓는데 오백만 원만 주면서 집을 지으려면 안 되잖아요. 마찬가지로 주인은 좋은 씨를 주면서 종에게 이것 뿌려라 라고 말씀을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설교자는 좋은 씨를 듣, 받기 위해서 애를 써야 되는 거죠. 자, 주인의 밭에 씨를 뿌리는 종이 주인으로부터 받은 씨를 뿌리지 않는 것은 주인의 원수가 되는 것이에요. 자, 주인은 무슨 씨를 줘요? 좋은 씨를 줘요? 가라지를 줘요? 좋은 씨를 줘요. 그런데 주인이 준 씨를 안 뿌려버렸어. 그리고 자기에게 있는 거 뿌렸어요. 주인이 준 것을 놔두고 자기 걸 뿌려버렸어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이게 바로 주인의 원수입니다. 주인의 원수예요. 그러니까 설교자다, 설교자는 주인의 충성된 종이 될 수도 있고 주인의 원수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씨 뿌리는 일을 하는데 오히려 주인의 원수가 되어지는 거. 충성된 종, 일을 잘하는 종, 주인이 기뻐하는 종이 되어야 될까요? 주인과 원수가 되어야 될까요? 당연히 쉽게 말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한 사람들은 하나님께 칭찬을 드려야 되는데 일을 잘못하면 하나님과 원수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인의 밭에 씨를 뿌리는 종은 주인으로부터 받은 씨를 뿌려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백성들이 모세에게 간청하는 것은 여호와의 말씀을 당신이 듣고 우리에게 전해주세요 라고 말하는 거예요. 백성들은 지금 뭘 말하고 있는 거예요? 너무 두려워서 여호와의 음성을 듣는 것이 너무 두렵고 죽을 것 같으니까 모세여 당신이 우리를 대신해서 우리를 대표해서 듣고 우리에게 전해주세요 라고 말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모세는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될까요? 다른 말을 전해야 될까요? 여호와의 말씀을 그대로 전해야 돼요. 당연히 여호와의 말씀을 전해야 되는 것이죠. 만약에 모세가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지 않고 다른 말을 전한다면 여호와 하나님의 원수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모세야, 백성들이 지금 우상 숭배하고 있다. 잘못했다. 내가 벌을 내리겠다 라고 말했으면 모세는 와서 그냥 그 말만 전하면 돼요. 너희들 지금 하나님께 잘못했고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징계할 것입니다 라고 전하면, 전하면 되는데 어, 하나님이 화나셨는데 용서해 주신대요. 하나님이 지금 뭐 화가 나셨는데 그냥 봐주신대요. 이렇게 바꿔버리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겠죠. 거꾸로 백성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모세가 전하는 말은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으로 알고 모세의 말을 그대로 들어야 해요. 아, 좀 나에게 아픔이 되고 나의 잘못을 지적하는 것 같고 내가 좀 잘못했다고 말하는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백성들은 들어야 돼요. 왜요? 자기들이 그렇게 했거든요. 모세가 직, 모세가 듣고 그 말을 전해주기로 했거든요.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또 잘못을 지적한다고 상처 주는 말을 한다고 하면서 모세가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전하지 못하게 한다면 이것은 또 다른 문제입니다. 전도서 말씀 보면 지혜자들의 말씀들은 찌르는 채찍들 같고 회중의 스승들의 말씀들은 잘 박힌 못과 같으니 다 한 목자가 주신 바니라. 전도자가 말합니다. 한 목자, 곧 여호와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찌르는 채찍과 같고 찌르는 채찍과 같이 살을 파고드는 아픔과 고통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잘 박힌 못처럼 마음에 새겨진다는 것이죠. 귀에만 듣기 좋고 마음만 편하게 해준다면 박힌 못이 못 될 수도 있는 거죠. 말라기 말씀 보시면 제사장의 입술은 지식을 지켜야 하겠고 사람들은 그 입에서 율법을 구하게 되어야 할 것이니 제사장은 만군의 여호와의 사자가 됨이거늘. 네, 결국 말라기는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말씀을 그대로 전하지 않았다고 책망하시는 것입니다. 제사장의 입술은 지식을 지켜야겠고 사람들은 그 입에서 뭐를 구해요? 율법을 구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세요라고 구해야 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제사장의 입에서 율법, 곧 하나님의 말씀을 구하여야 될 의무가 있는 것이죠. 듣기 편하고 좋은 말을 구하고 마음에 드는 말을 구하는 것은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는 것입니다. 나 책망의 말, 나를 꾸중하는 말, 내 잘못을 지적하는 말, 이런 것들은 어, 듣기 싫은데요. 이건 뭐예요? 난 여호와의 말씀을 듣기 싫다고 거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이 죽을 것 같은 두려운 일임을 알고 그 일을 모세에게 부탁한 것입니다. 백성들은 모세는 두려움이 없고 여호와께서도 모세는 죽일, 죽이지 않을 것으로 생각했던 것이죠. 하지만 모세일지라도 여호와의 영광을 드러내지 않으면 단 한 번의 실수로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하게도 됩니다. 모세도 육체를 가진 백성들과 똑같은 사람입니다. 모세도 똑같은 사람이에요. 성도들과 똑같은 사람이에요. 여호와의 음성을 두려워한다는 것이죠. 다만 여호와의 말씀을 전하는 것이 자신이 할 일이라 여기기 때문에 여호와를 직접 만나러 산에 올라가는 것입니다. 설교자는 주님으로부터 받은 말씀을 그대로 전해야 될 책무, 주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전해야 될 의무와 책임이 있고, 백성들은 설교자의 말을 주님의 말씀으로 들어야 될 의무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설교자는 주님으로부터 말씀을 받아서 주님의 말씀을 전해야 되고, 백성들은 주님의 말씀을 전하여 주라고 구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의 구하여야 될 것이 무엇인지 분명히 알고 구하여야 할 것을 구하고 들어야 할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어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